혹시 여러분은 인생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린 적이 있으신가요? 집도 가족도 희망도 잃은 채 오직 생존만을 위해 살아가던 이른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주 작은 루틴과 작은 배움에서 다시 살아갈 이유를 찾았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다시 피는 희망.
잠깐 1초 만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내 인생의 전성기를 보여주겠어. 은퇴를 하고 나서도 제 마음속엔 이런 다짐이 불씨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뭔가 아직도 이루어야 할 것이 많은 것 같았습니다. 한때는 꽤 이름 있는 직장에서 일했고 가족을 책임지며 성실하게 살아온 제 자신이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런데 회사의 분위기와 진급 누락으로 어쩔 수 없이 명예퇴직을 하고 나니 허무하기도 했습니다. 내가 진짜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겠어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무언가 다시 해보고 싶었습니다. 퇴직금과 약간의 대출을 받으면 좀 폼나는 사업을 시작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러던 중 프랜차이즈 박람회에 방문하게 되었는데 학생들 상대로 하는 일반 학원이 아니라 학생들의 진로 지도까지 한다는 학원 프랜차이즈를 알게 되었습니다. 완전 초보도 할 수 있도록 본사에서 다 지원해 준다는 말에 그만 계약을 하고 말았죠. 아무리 적어도 한 달에 1,000만 원 정도는 벌 수 있는 구조라고 강조하는 것을 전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프랜차이즈 학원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본사에서는 로열티만 챙겨갈 뿐 내가 어떻게 되든 관심이 없었죠. 지역 광고 선생님 월급, 임대료, 공과금 등 숨어있는 비용이 드러나고 본사가 지향하는 것들은 원칙적이고 이상적인 것이지 수익성하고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3개월이 지나자 적자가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서 멈추고 원점부터 다시 점검을 했어야 했는데 빠른 회복과 생활 안정을 생각하면서 더 큰 함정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땐 정말 무모했습니다. 입지가 좋은 고시원을 선택하게 됩니다. 자기 자본 없이 100% 대출로 시작했죠. 권리금까지 줬으니 당연히 수익이 나겠지 생각했는데 막상 운영해보니 시설 관리와 민원, 공실 문제가 발목을 잡았습니다. 왜 멈추지 못했을까? 나중에 돌이켜보니 그때의 저는 돈을 벌기 위한 게 아니라 존재감을 회복하기 위해 발버둥 치고 있었던 겁니다. 성공한 가장 든든한 가장으로 다시 인정받고 싶었던 거죠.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심리를 이렇게 말하더군요.
은퇴 직후 창업은 본질적으로 경제적 선택이 아니라 정체성 회복 시도입니다. 그러나 준비 없이 시작하면 경제적 손실과 심리적 상처가 겹쳐 훨씬 더 깊은 절망을 경험하게 됩니다.
집을 담보로 한 대출은 결국 감당할 수 없는 빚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이라도 남겠지 했던 마지막 희망마저 무너졌을 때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잃은 게 아니었습니다. 제 삶의 기반, 제 자존심, 제 가족까지 송두리째 잃어가고 있다는 걸요. 아파트를 팔던 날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집은 단순한 부동산이 아니었습니다. 거기에는 제 아내와 함께한 30년의 추억이 있었고 아이들이 뛰어놀던 웃음소리가 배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집은 더 이상 제 것이 아니었습니다. 등기 이전 서류에 도장을 찍고 나오는 순간 저는 세상에서 가장 초라한 남자가 된 것 같았습니다. 그날 아내가 제게 했던 말이 아직도 귀에 맴돕니다. 당신 괜찮아. 우리 다시 시작하면 돼. 그녀는 언제나 제 편이었고 제 실수를 탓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뒤로 몇 달 후 아내는 지병이 악화되어 세상을 떠났습니다. 저는 그제야 알았습니다. 아내는 제 곁을 지키면서도 얼마나 큰 고통을 숨기고 있었는지를요. 이제 남은 건 반지하의 월세방에서 살아야 하는 허물어진 인생뿐이었습니다. 매일 새벽 눈을 뜨면 오늘 하루를 어떻게 버틸까 하는 생각뿐이었죠. 손에 쥔 건 겨우 일당으로 번 돈이었고 가끔은 그마저도 빠듯해서 하루 세끼를 해결하기가 힘들 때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 동사무소 사회복지 담당자가 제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혹시 기초생활수급 신청해 보셨나요? 그 말이 제 자존심을 후벼 팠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됐나? 하지만 현실은 현실이었습니다. 저는 이미 빈털터리가 되어 있었고 나이 70을 앞둔 몸으로 더 이상 예전처럼 벌 수도 없었습니다. 재정 상담가 박 선생님은 이런 상황을 두고 이렇게 설명하더군요.
대부분의 은퇴자들이 창업 실패 이후에도 자신을 과대평가합니다. 하지만 수입은 줄고 지출은 그대로입니다. 결국 자산은 빠르게 소진되고 주거를 잃는 순간부터 삶은 극도로 불안정해집니다.
정확히 그랬습니다. 저는 제 능력을 믿었지만 나이를 먹은 몸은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시장은 빠르게 변했고 젊은 사람들과 경쟁하기엔 턱없이 부족했죠. 한 달, 두 달 시간이 갈수록 몸과 마음은 점점 무너져 갔습니다. 저는 매일 작은 일자리 알바를 찾아 헤맸습니다. 편의점 야간 근무, 청소, 그리고 새벽 배달. 시급은 적었지만 그마저도 제겐 생존을 위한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밤거리를 달리며 이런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내 인생이 이렇게 끝나는 걸까? 고개를 들면 높은 아파트 단지 불빛들이 보였습니다. 그곳엔 한때의 제 모습이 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가정이 있고 웃음이 있고 꿈이 있는 삶. 하지만 지금 저는 그 모든 것을 잃고 찬 바람을 맞으며 오토바이 핸들을 쥐고 있었습니다. 한 번의 잘못된 판단으로 인생이 이렇게 모래성처럼 무너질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내를 떠나보내고 난 후 제 세상은 완전히 공허해졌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자신을 탓했습니다. 내가 좀 더 신중했더라면, 아파트를 담보로 잡지 않았더라면, 조금만 더 아내와 상의했더라면 하는 생각들이 무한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책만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아이들과 노모의 존재가 제 어깨를 짓눌렀습니다. 아이들은 아직 학업 중이었고 등록금은 여전히 필요한데 도와줄 여력이 없다는, 도와줄 수 없다는 현실이 제 가슴을 찢었습니다. 전에는 아빠가 든든한 버팀목이었는데 이제는 그들에게조차 짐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80을 넘긴 노모는 제 눈치만 봅니다.
밥은 잘 먹고 다니냐? 몸은 괜찮으냐?
저는 늘 이렇게 대답했죠. 괜찮아요. 걱정 마세요. 하지만 사실 저는 하루 한 끼를 건너뛰는 날이 더 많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상태를 복합적 부양 스트레스라고 부릅니다. 중장년 창업 실패자는 단순히 재산 손실을 넘어 자녀 교육비, 노부모 부양 등 다중 책임으로 인해 극심한 심리적 압박을 받습니다. 이때 적절한 지원망이 없으면 우울, 무기력, 자포자기 심리에 빠지기 쉽습니다. 정말 그랬습니다. 저는 점점 깊은 늪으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내 잘못이다라는 자책이 제 존재를 집어삼켰고 도망치고 싶어도 도망칠 곳이 없었습니다. 밤마다 두통과 불면증에 시달리며 인터넷으로 재기 성공 사례를 찾아봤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더 초라해졌습니다. 남들은 어떻게든 다시 일어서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안 되는 걸까? 내가 너무 늦은 걸까? 어느 날 오랜 친구가 술자리에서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넌 아직 괜찮아. 다시 해보면 돼. 눈높이를 낮춰서. 하지만 그 말은 오히려 더 큰 상처였습니다. 다시라는 말과 눈높이를 낮추라는 말이 이렇게 잔인하게 들릴 줄은 몰랐습니다. 저는 이미 모든 걸 잃은 사람인데 뭘 다시 한다는 건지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밑바닥으로 내려갈 곳도 없는데 어떻게 더 눈높이를 낮추라는 건지 몰랐습니다. 그때부터였을까요? 죽고 싶다는 생각이 스멀스멀 마음 한구석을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끝까지 버텼습니다. 아이들과 노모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쓰러지면 이 사람들은 누가 지켜주나. 그 생각 하나로 겨우 살아냈습니다. 아침 5시. 아직 해도 뜨기 전 저는 낡은 오토바이에 올랐습니다. 헬멧을 푹 눌러쓰고 핸들을 잡으면 늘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나이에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구나. 새벽 공기는 살을 애듯 차가웠고 손끝은 금세 고바들었습니다. 사람들은 배달로도 꽤 벌지 않느냐고 쉽게 말했지만 실제로는 달랐습니다. 배달 한 건에 들이는 시간과 기름값, 사고 위험을 생각하면 손에 쥐는 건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해야 했습니다. 그 돈이 아니면 그날 하루를 버틸 수 없으니까요. 특히 비나 눈이 오는 날이 힘들었습니다. 도로는 미끄럽고 시야는 흐릿하고 오토바이는 제 몸을 전혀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주문이 몰려 정신없이 달리던 중 한 모퉁이를 돌다 그만 미끄러지고 말았습니다. 쾅! 몸이 아스팔트에 부딪히는 순간 세상이 하얘졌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음식은 도로 위에 쏟아져 엉망이 돼 있었습니다. 배달비는커녕 저는 음식값까지 물어줘야 했습니다. 2,500원을 벌려고 나갔다가 몇만 원을 물어야 했을 때 가슴으로는 빗줄기만큼이나 울고 있었습니다. 그날 번 돈은 고스란히 적자가 되었고 저는 멍든 무릎을 부여잡고 비를 맞은 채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점심은 편의점 삼각김밥 하나로 때웠고 12시간가량 배달을 해야 그날의 일당은 챙길 수 있었습니다. 사회학자 김현정 교수는 은퇴 후 생계형 노동자들의 현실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노년층의 노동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문제는 이 노동이 경제적 회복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단순 일용직이나 시간제 노동은 생활비로 바로 소진되고 미래를 위한 자산 축적은 불가능합니다.
정확히 그랬습니다. 아무리 일해도 일상은 나아지지 않고 제자리 걸음이었습니다. 빚을 청산하고 나니 남는 건 아무것도 없었고 그나마 번 돈은 생활비로 빠져나갔습니다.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은 점점 버틸 수 있을까? 로 바뀌어 갔습니다. 그런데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아이들과 어머니 때문입니다. 저 하나가 무너지면 그들의 삶까지 함께 무너진다는 생각이 저를 길 위로 내몰았습니다.
배달을 마치고 편의점에 앉아 컵라면을 먹던 그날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땀과 비에 젖은 옷이 몸에 들러붙어 찝찝했지만 배는 허기져 아무 생각 없이 국물을 들이켰습니다. 그때 제 옆에 누군가가 앉았습니다. 허리 굽은 중년 남자 다리에는 오래된 상처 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사장님도 배달하세요?
그의 물음에 고개를 끄덕이자 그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저도요. 이 나이에 뭐 할 게 있나요? 그냥 이것저것 하면서 버티는 거죠.
그는 제 또래였습니다. 젊을 때 공장을 하다가 허리 디스크가 심해져 일을 그만두고 지금은 배달과 주차관리 알바를 병행한다고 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가끔 만나 서로의 하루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점점 알게 됐습니다. 저만 이렇게 사는 게 아니었다는 걸요. 청소 현장에서는 자식들에게 손 벌리지 않으려고 새벽마다 일하러 나온 70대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처음에는 부끄럽기만 했습니다. 나처럼 추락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는 게 절망처럼 느껴졌거든요. 하지만 어느 순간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그래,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나도 이 사람들처럼 버틸 수 있겠구나. 사회복지사 윤지은 씨는 이런 모임의 의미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동년배들이 같은 고통을 나눌 때 생기는 연대감은 심리적 회복력으로 이어집니다. 나만 이렇지 않다는 인식이 무기력과 자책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이 됩니다.
우리는 술 한 잔 기울이며 서로의 사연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나도 아파트 날리고도 사라지더라. 큰 돈은 못 벌어도 이러다 보면 뭐 길이 생기겠지. 이런 말들이 이상하게도 제 마음을 조금은 가볍게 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배달을 마치고 나면 가끔 그들과 모였습니다. 서로의 아픔을 가벼운 농담으로 풀어내며 웃는 시간이 늘어갔습니다. 돈은 여전히 빠듯했고 미래는 불투명했지만 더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이 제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배달을 하다가 일감이 없어 놀이터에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지갑을 열어보니 남은 돈은 겨우 3만 원뿐이었고 앞으로 어떻게 버틸지 막막했습니다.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정말 필요한 게 돈일까? 아니면 다른 무언가가 있었던 걸까? 창업 실패 이후 저는 돈만 바라보고 달렸습니다. 배달이든 청소든 뭐든 돈이 되는 일이라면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몇 년을 버텨보니 돈은 늘 부족했고 제 마음은 더 공허해졌습니다.
그때 사회복지관에서 만난 상담사가 제게 해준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어르신, 돈이 필요 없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중요한 건 돈보다 삶을 다시 세우는 토대를 찾는 겁니다. 관계, 건강, 그리고 마음의 평안이 그 토대가 돼야 해요. 처음엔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돈이 없는데 무슨 관계, 무슨 평안인가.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 말이 맞았습니다. 저는 돈을 벌겠다고 애쓰는 동안 사람과의 관계를 놓쳤고 제 건강을 방치했으며 마음의 평화를 완전히 잃어버렸던 겁니다. 그래서 작은 실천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첫째, 관계. 아이들과의 통화를 늘렸습니다. 그동안 아빠가 힘들다고 연락을 피했는데 오히려 아이들이 제게 위로와 힘이 되어 주더군요. 노모와도 자주 통화하며 안부를 챙겼습니다. 어머니, 요즘은 어떤지요? 제가 곧 내려가 뵐게요. 그 한마디에 어머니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둘째, 건강. 오랫동안 미뤄왔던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고혈압, 전립선 문제, 당뇨 초기. 이대로 두면 위험합니다. 의사의 말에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돈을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살아있는 게 먼저라는 사실을요. 그래서 일전에 좋아했던 탁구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에 2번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탁구 교실은 가격도 저렴해서 부담이 없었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지만 조금씩 몸이 가벼워지니 마음도 함께 풀어졌습니다. 셋째, 마음의 평안. 성당에서 추천하는 봉사단체에 참여했습니다. 함께 봉사를 하며 서로 고달픈 삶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은 생각보다 큰 위로가 됐습니다. 누군가 제 이야기를 들어주고 함께 염려해 주는 것만으로도 삶의 무게가 덜어졌습니다. 경제학자이자 노년 연구자인 최은숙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노후의 삶을 안정적으로 사는데 가장 중요한 건 경제적 부는 아닙니다. 건강과 관계, 그리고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는 활동이 노후의 행복을 결정합니다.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았습니다. 저는 돈 때문에 살려고 애쓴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돈이 제 삶을 집어삼키고 있었던 겁니다. 돈은 필요하지만 그것이 삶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걸요. 그날 이후 저는 제 우선순위를 바꾸기로 했습니다. 돈보다 중요한 것들. 관계, 건강, 그리고 평안. 이것들이 회복된다면 설사 가진 게 적더라도 다시 살아갈 용기가 생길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사회복지관 게시판에서 작은 안내문 하나를 보게 됐습니다. 시니어를 위한 무료 컴퓨터 기초 강좌. 선착순 10명 모집. 처음엔 그냥 지나칠 뻔했습니다. 내 나이에 무슨 공부야. 지금 당장 돈 벌기도 벅찬데. 하지만 마음 한편에서 이상한 울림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한번 해볼까? 강의 첫날 저는 마치 초등학교 입학 첫날처럼 긴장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며 인사하는 젊은 강사가 친근하게 웃으며 말을 건넸지만 저는 그 웃음이 오히려 부담스러웠습니다. 옆자리에 앉은 수강생은 70을 훌쩍 넘긴 할아버지였고 다른 한쪽엔 제 또래 아주머니가 있었습니다. 나만 모자란 게 아니구나. 그제야 마음이 조금 풀렸습니다. 처음엔 마우스를 잡는 손이 떨렸습니다. 글씨 하나 치는 것도 버벅거렸죠. 하지만 수업이 끝날 때마다 오늘은 이만큼 배웠네 하며 성취감이 생겼습니다. 컴퓨터를 조금 다룰 줄 알게 되니 배달 앱과 플랫폼도 더 능숙하게 다룰 수 있게 됐습니다. 단순히 기술을 배운 게 아니라 아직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구나 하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어느 날 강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배움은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작은 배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그 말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이후로 저는 배움의 맛을 조금씩 알아갔습니다. 복지관에서 제공하는 스마트폰 활용 강좌를 듣고 동네 도서관의 인문학 모임에도 참여했습니다. 젊은 시절엔 늘 생계에 쫓겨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었는데 이제야 비로소 제 삶을 위한 배움을 시작한 것 같았습니다. 상담심리사 박수정 씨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노년의 배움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게 아닙니다. 자기 효능감을 회복하고 새로운 관계망을 만들어 삶의 활력을 되찾게 하는 강력한 수단입니다. 배움은 제게 또 다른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수업을 통해 알게 된 사람들과 작은 네트워크가 생겼고 그중 한 분이 저에게 중고거래와 온라인 판매를 알려주셨습니다. 어르신도 하실 수 있어요. 집에 안 쓰는 물건 올려보세요. 그날 이후로 저는 작은 부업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았습니다. 돈을 벌겠다는 막연한 욕심 대신 배움으로 내 삶을 조금씩 바꾸어가는 것이 진짜 돌파구라는 걸요. 배움이 제 삶을 조금 바꾸자 돈을 버는 방식에 대한 생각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한 번에 큰 돈을 벌겠다는 욕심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았습니다.
내게 필요한 건 큰 돈이 아니라 꾸준한 돈, 그리고 그 속에서 다시 설 수 있는 힘이라는 걸요. 어느 날 컴퓨터 강좌에서 알게 된 한 아주머니가 제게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아저씨, 중고거래 해보셨어요? 생각보다 쏠쏠해요. 처음엔 시큰둥했습니다. 뭘 판다고 돈이 되겠어. 하지만 그녀는 집안 정리를 하며 필요 없는 물건을 깨끗하게 정리해서 팔아 매달 20만 30만 원씩 추가 수익을 얻고 있다고 했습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생활비 보탬이 되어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 집에 쌓여있던 오래된 전자제품, 책 안 쓰는 가전제품들을 사진 찍어 올렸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의외로 금방 연락이 왔습니다. 물건을 팔고 받은 몇만 원이 그렇게 값질 줄은 몰랐습니다. 나도 할 수 있네. 작은 성취감이 생겼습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복지관 지인의 도움으로 온라인을 통해 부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됐습니다. 정말 새 세상을 맞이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창업 컨설턴트 정세호 씨는 이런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노년의 소득 창출은 규모가 아니라 지속성이 핵심입니다. 한 번에 큰 돈을 벌려 하기보다 작은 수익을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는 모델을 찾아야 합니다. 저는 그 말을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이제는 무리해서 빚을 내거나 모험적인 창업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 중고거래, 소규모 제작 판매, 틈새 부업처럼 리스크가 적고 꾸준한 수익이 가능한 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건 뭔가 이유가 있겠지. 어느 날 아침 거울을 보며 중얼거린 말이었습니다. 머리칼은 희끗해지고 얼굴은 주름투성이었지만 눈빛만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절망으로 가득하던 예전과 달리 조금은 단단해진 제 모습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저는 노트를 꺼내놓고 제 인생을 다시 그려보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일. 더 이상 큰 돈을 노리는 일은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몇 개의 게스트하우스와 펜션의 온라인 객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수입은 크지 않아도 안정적이고 무엇보다 스스로 감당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게 중요했습니다. 둘째, 관계. 아이들에게 솔직히 말했습니다. 아빠, 이제는 괜찮아. 오히려 너희랑 더 자주 보고 싶다. 그동안 미안해서 멀리했던 가족들과의 거리를 좁히니 아이들의 웃음과 격려가 제 삶을 다시 채워줬습니다. 노모에게는 매주 한 번씩 전화를 드리고 가능하면 직접 찾아뵙기로 했습니다. 엄마, 이제는 내가 자주 갈게요. 그 한마디에 어머니는 울먹이며 그게 제일 큰 선물물다 하셨습니다. 셋째, 나 자신. 건강을 지키기 위해 운동을 꾸준히 하고 식습관을 고쳤습니다. 조금씩 유연해지는 몸과 함께 마음도 가벼워졌습니다.
정신건강 전문가 김민호 박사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노년의 재설계는 목표를 크게 잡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것을 하나씩 실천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 작은 성취가 삶의 의미를 다시 세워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결심이 있었습니다. 이제 나를 탓하지 말자. 그동안 실패와 상실에 매달려 스스로를 괴롭혔지만 이제는 과거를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잘못된 선택도 고난도 모두 내 인생의 일부였음을 인정했습니다. 그 덕분에 지금 이 글을 쓰고 있습니다. 70을 앞두고 인생을 다시 그린다는 게 어쩌면 우습게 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믿습니다. 남은 날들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이 될 수 있다. 죽음의 문턱에서 다시 피는 희망. 아침 6시. 여전히 이른 시간이지만 이제는 두려움이 아닌 설렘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창문을 열고 들어오는 신선한 공기를 깊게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눈을 감고 아침 명상을 합니다. 짧지만 이 고요한 시간이 제 마음을 단단히 붙잡아 줍니다. 명상이 끝나면 일기장을 펼칩니다. 아침 일기는 하루 일정을 확인하고 어제의 이슈를 정리합니다. 예전엔 돈 걱정 한숨으로 가득했지만 이제는 작은 감사들로 채웁니다. 오늘도 건강히 일어남에 감사. 아들에게서 전화가 와서 고마웠다. 어머니가 건강하게 식사를 잘 하신다. 이렇게 감사할 것들을 한 줄씩 적을 때마다 하루하루가 선물처럼 느껴집니다. 일주일에 2번 탁구 레슨을 받는데 코치님이 순발력과 지구력이 놀랍도록 좋아지고 있다며 칭찬을 해주셨어요. 이 루틴 덕분에 저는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하루가 생존이었지만 이제는 하루가 의미 있는 삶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저를 탓하지 않습니다. 실패했던 창업, 잃어버린 집, 아내를 지켜주지 못했다는 자책, 이 모든 것을 이제는 제 인생의 일부로 받아들입니다. 그 고통 덕분에 저는 다시 일어설 방법을 배웠습니다. 노년 상담가 오미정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년의 행복은 특별한 성공이 아니라 작은 루틴 속에서 스스로를 지키는 데서 옵니다. 그 루틴이 삶의 의미를 회복하게 합니다. 맞습니다. 아침 명상, 일기 쓰기, 걷기 운동. 누군가에겐 평범한 일상이지만 제겐 다시 살아갈 힘을 주는 새로운 삶의 도구가 됐습니다. 이제 저는 압니다. 인생은 무너질 수도 있지만 다시 세울 수도 있다는 것을. 아직 남은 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날들은 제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충분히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오디오북을 듣고 계신 분 중에도 저처럼 실패와 절망 속에서 길을 잃은 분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작은 걸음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그 작은 걸음이 무너진 자리에서 피는 새로운 희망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빠르게 다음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